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파일코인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중요한 정보 많이 담아왔습니다. 집중 있게 시청하시길 바라겠고요. 파일코인이 0.49% 3,677원의 장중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업비트 상장 후에 완벽한 자리가 형성이 됐었죠. 어느 방향이냐면 우측 방향, 우상향 방향에 눌림과 반등의 계곡형 패턴, N자형 패턴이 나오면서 차익 실현이 나오는 저점을 꾸준하게 높여가는 과정, 즉 여기서 치고 올라갔어야 되겠죠. 근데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이슈가 좀 있었고 떨어지는 구간과 빠르게 좀 회복을 했습니다. 그게 바로 파일코인이 가지고 있는 이러한 가치와 능력이 굉장히 좋고 앞으로 이 데이터 기반으로 하는 코인 중에는 유일한 코인이기 때문에 업비트에 상장도 했죠. 지금 누적 호가량을 보시게 되면 올라가는 이제 매수 라인의 긍정적인 시그널이 급격하게 상승하는 모멘텀, 이미 시황이 살아나고 있다라는 건데 오늘은 대통령 선거일이죠. 여기에도 코인 업계는 승리의 쾌재를 부르고 있습니다. 누가 이기든 이 구간에서 ETF의 약속수 있었고 법인회사에서 이제 큰 자금들도 코인 시장에 활성화를 시킬 수 있게 투자를 할 수 있는 법안이 발의가 됐죠. 거기에 트럼프 대통령 지금 관세 이슈로 몇 거래일 좀 힘들었던 구간이 있었는데 이 구간에 대한 부분 시진핑과 대화를 시작하면서 희토류 수출 즉각 재개를 신청을 했습니다. 뉴욕 증시 비트코인이 환호를 쾌재를 불러낼 수밖에 없고 트럼프 대통령은 항상 이렇게 발표를 한 후에 2, 3일 거래일 패턴이 정해져 있어요. 꼬리를 숙인다라는 거예요. 50% 부과하겠다 발표하고 내리고 또 오후에 통화를 한다라고 하죠. 자, 그렇다 보니까 우리는 시황에 대한 준비를 제 영상 우리 파일코인 홀더분들도 꾸준하게 체크하시길 바라겠고요. 떨어지는 자리가 있으면 반드시 올라가는 자리, 이미 빌드업이 시작이 돼서 빠르게 회복을 하면서 치고 올라가고 이 경제수단 유일하게 마련하실 수 있는 구간은 바로 암호화폐 시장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하지만 우리가 항상 정보가 좀 부족했죠. 이러한 정보 전업 코인 투자자분들이 아니다 보니까 저 같은 트레이더들이 꾸준하게 정보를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항상 당일 차트와 당일 뉴스 정보 안내드리고 있죠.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유일하게 수익 날 수 있는 방법은 다양하게 열려 있다라는 거겠죠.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정말 중요한 정보를 안내드릴 예정이니까 집중력 있게 시청하시면서, 자, 이번엔 개구리라는 얘기 3주 만에 여러분들 5만 배가 뛴 밈코인 페페가 열풍을 작년에 불었죠. 시바이누 코인 덕에 여러분들 400만 원을 투자해서 1조 원을 벌어들였다라는 겁니다. 40만 원이면 여러분들 1000억의 수익을 만들어가는 게 암호화폐 시장이죠. 3년 버텨서 419배를 벌었어요. 지금 밈코인의 랠리가 계속되고 있고, 자, 무덴코인 저점 대비 36,500배, 에볼코인 15분 만에 비탈릭 부테린 언급 한 번에 3300%, 이렇게 오르는 게 바로 이 가상자산 암호화폐 시장이죠. 이렇게 수익이 나는 코인들은 꾸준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 여러분들에게 제가 실시간 이 텔레그램 정보방에서 안내를 드리고 있죠. 자, 앱토스 같은 코인도 여러분들 정확하게 수익률이 276%가 났고 제가 여러분들 오늘의 이 소통방에서의 움직임을 설명을 드렸죠. 앱토스 6,850원 매도는 추후 언급에 제가 내용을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직접 이 인증 수익 내역을 보내주셨죠. 비트토렌트 265% 수익 감사드립니다. 자, 페페코인 107%, 더그래프 129%, 코인명 벨러토큰, 스토리코인 제가 이렇게 꾸준하게 안내를 드리면서 약 25%의 상승 예정이고 대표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혹시 몰라서 200% 수익을 받습니다. 인증 내역 제가 여러분들 강요하는 부분이 아니고 직접 이렇게 수익률에 대한 부분 평가손익이 자그마치 6,400만원 여러분들께서 직접 내용적인 부분을 이렇게 핸드폰까지 인증을 해주시면서 수익 내역을 보내주셨다라는 거예요. 제가 우리 홀더분들에게 항상 이 코인명 매수 타점, 매도 타점에 대해서 안내를 드렸던 이유, 목표 수익률까지 꾸준하게 정보를 바탕으로 누구보다 좀 발빠르게 움직이신다면 여러분들께서도 큰 수익 만들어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 홀더분들에게 제가 매일매일 이렇게 일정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죠. 베이비도지 코인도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지금 하루의 움직임에 대해서, 자, 그리고 UX링크 역시 마찬가지죠. 항상 모든 코인은 상승하는 데는 이유가 존재를 할 수밖에 없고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도 미리 선점하고 준비만 하실 수가 있다라면 수익과 연결되는 거 어렵지 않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무수히 많은 우리 홀더분들께서 같이 수익을 만들어 가지고 계시죠. 제가 성공이라고 여러분들 꾸준하게 안내를 드렸고 많으신 분들 개인정보보호법에 의거해서 다 공개해 드릴 수는 없지만 준비하고 이미 수익을 만들어 갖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총 3가지를 안내 드릴 거죠. 매일 오전 급등 단타, 업비트 모든 종목 추천 가격 및 이 저항 가격, 단기, 장기 유동적으로 꾸준하게 제가 문자 메시지 발송을 드리고 있고 이렇게 실시간 소통방에서도 여러분들에게 꾸준하게 안내 드리면서 직접 매일매일 체크해 볼 수 있도록 준비를 해놨다라는 얘기. 또한 여러분들 번거로움을 덜어드리기 위해서 제가 매일매일 이렇게 문자 메시지로 일목요연하게 정리를 해서 또 안내를 드리고 있죠. 오후 1시 9분, 9시 47분, 11시 51분 코인명 매수매도 타점과 그 이유에 대해서 많으신 분들이 함께하는 데는 충분한 이유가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3월 26일, 27일, 28일 꾸준하게 이 수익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죠. 자, 이런 부분을 체크를 하시면서 수익과 연결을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지금 무브먼트 역시 마찬가지로 제가 1차, 2차 매수 타이밍, 세이프코인, 카브코인 제가 항상 이렇게 29%, 55%, 지금은 이 바닥을 찍고 있을 때는 단기적인 매매 패턴으로 꾸준하게 수익을 안겨드려야 되겠죠. 여러분들에게 항상 준비만 잘하면 수익을 만들 수 있다. 실시간 라이브 급등 코인 방송까지 하면서 꾸준하게 안내를 드리고 있는 이유가 바로 이런 이유라는 거예요. 2월 22일 알고랜드 수익률 70%, 오닉스 코인, 그 외 다수 코인 꾸준하게 이 상승의 모멘텀과 고래들의 수급을 체크하고 있죠. 아직 준비 못하신 우리 홀더분들 계시면 상단에 제 개인 대표번호 남겨놔드렸습니다. 010-7671번에 1651, 여러분들 행운이 가득하길 바라면서 숫자 7 간단하게 남겨주시면 제가 매일매일 이 소통방에서 드리는 코인, 그리고 문자로 이렇게 안내드리는 코인까지, 거기에 수익이 동반되는 실시간 라이브 급등 코인 방송 안내까지, 여러분들 수익 구간은 암호화폐 시장 저점 라인이 준비가 돼 있다는 건 큰 상승을 위한 발자국 소리를 줄이는 법이라고 했죠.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상단에 010-7671-1651번 숫자 행운이 가득하시길 바라면서 숫자 7 보내주시고 제가 놓치지 않고 여러분들 준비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 무료 모든 정보니까 이 구독과 좋아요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성공투자 수익 실현에 많은 밑거름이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